경공이 술에 취하여 기분이 좋아지자 이렇게 말하였다. 오늘은 여러 대부들과 술을 마시는 것으로 즐거움을 삼을 터이니 청컨대 서로 예는 차리지 맙시다. 이 말에 안자가 축연히 얼굴빛을 바꾸며 이렇게 말하였다. 임금님의 말씀은 지나치십니다. 여러 신하들은 본래부터 임금께서 예가 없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게만 되면 힘이 많은 자는 힘으로 그 윗사람을 이길 수 있고 용기가 많은 자는 그 임금을 죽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금수는 힘으로 제압하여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범합니다. 그 때문에 날마다 지도자가 바뀌지요. 지금 임금께서 예를 없애버린다면 곧 금수처럼 되고 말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 신하들이 힘으로 정치를 할 것이며 힘센 자가 약한 자를 범하여 날마다 임금이 바뀔 터인데 그렇다면 임금께서는 장차 어디에 서 있을 수 있겠습니까? 무릇 사람이 금수보다 귀하다고 하는 것은 바로 예라는 것으로 구분되는 까닭입니다. 그래서 시에 사람으로서 예가 없으면서 어찌 일찍 죽지도 않는가? 라고 한 것입니다. 이처럼 예란 없앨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임금은 술에 취하여 이 말을 듣지 않았다. 잠시 후 안자는 임금이 밖에 나가는 모습을 보고도 일어서지 않았고 다시 임금이 들어올 때에도 역시 일어서지 않았다. 뿐만 아니라 서로 술잔을 들어 마실 때에는 자신이 먼저 마셔버렸다. 그러자 경공이 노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손을 끄잡으며 노려보았다. 아니, 방금 선생께서 과인에게 예를 없애는 것은 불가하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과인이 출입에 일어서지도 않고 서로 술잔을 들어 마실 때에는 먼저 마셔버리니 그것이 예에 맞는 것입니까? 이에 안자가 자리를 고쳐 앉아 재배하고 머리를 조아리며 이렇게 청하였다. 제가 어찌 감히 임금께 드릴 말씀을 잇겠습니까? 저는 다만 예를 없앴을 때의 사실이 이러하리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을 뿐입니다. 임금께서 예를 없애고자 하였을 때의 결과가 바로 이러할 따름입니다. 경공이 그제서야 아, 그렇군요. 이는 나의 죄입니다. 선생께서는 자리에 앉으십시오. 과인은 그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하고는 세 번 술잔을 돌리니 그 주연을 파하였다. 이런 일이 있은 후부터는 법과 예를 잘 정비하여 국정을 수행하니 백성들이 모두 정숙해졌다.